일단 일단 옷을 편하게 벗고.
한 시간 빨리 온 거야?
옷을 벗고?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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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워 보여가지고.
왜 자꾸 벗, 벗, 벗자고 그래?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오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오.
왜 이래?
어머 어머 어머, 뭐 하는 거야?
왜 이래 이거?
아니, 실내화 벗어야 되는 거야, 그 와중에?
빨리.
그 와중에 벗어, 미안해.
어, 뭐야? 나 보기 좋은데. 소파에서, 소파에서.
아, 진짜 어머니 오시면 어떡해. 미쳤나 봐.
아니.
나는 여기 온 손님이잖아, 바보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엄마 오면 뭐, 몰았어, 괜찮아. 엄마.
어,
한 시간 몰았어, 괜찮아. 한 시간 괜찮아. 아, 괜찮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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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고.
한 시간 한 시간 됐.
한 시간 안 되는데?
어. 어, 엄마 난리 난다, 난리야, 이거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어머니 오실 타이밍이라 그랬잖아. 이거 봐, 이거 봐,
엄마는 좀 빨리 오신 거야.
현호야.
안 들어가신다.
안 들어가셔. 현호야.
어머니 안녕하세요.
엄마 왜 벌써 왔어요?
제 표, 표정 뭐 이런 거.
엄마 왜 벌써 왔어요?
왜 이렇게 일찍 왔어? 어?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아니 엄마.
어머니.
왜 이렇게?
좀 일찍 일찍 와 있었어요.
들어가도 돼요?
네. 여기 일로 들어, 일로 들어.